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뭐요? 뭐요? 오늘은요, 아기한테 밥을 주세요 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이게 비누같이 생겼는데 우유래요. 우유를 조심히 먹여주세요. 뱃속으로 쏙. 예! 2탄, 2탄. 2탄은 햄버거를 먹여달라고 하네? 잠깐만, 이거 따로따로 넣어도 되는 건가? 햄버거 주세요. 아, 꿀럭꿀럭꿀럭꿀럭 햄버거 쏙. 다 넣어줘야 되나봐. 꿀럭꿀럭꿀럭꿀럭꿀럭. 지렁이 같다. 꼭. 그리고 시금치도 햄버거를 이렇게 하나씩 먹는 사람이 있나? <laughs> 치즈도 넣고 토마토 넣고 빵 <laughs> 넣어주면, 아이고, 튀어나왔다. 뱉었다. 역류했다. 3탄. 3탄은 생선을 달래요. 근데 그림에는 니모가 그려줬네. 이거는 그냥 참치 같은데? 뱃속으로 쏙 <laughs> 안 들어갔는데? 반이 밖으로 나왔는데 제대로 넣어주자. 자, 이렇게 뱃속으로 쏙 해서 바로 쏙 똥으로 바로 나가잖아. 뭐야, 방생이잖아. 소화를 안 시켜. 참치를 소화를 시켜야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렇게 그냥 넣어주면은 아, 깨졌네? 뭐야, 자동으로 깨졌어. 4탄은 개예요, 개. 뼈 따고 주세요. 월월. 뼈 따고 혓바닥에 하나 올려주면 월월. 하나만 먹여주면 되나? 뱃속에 넣어주세요. 월월. 뼈 그냥 그대로 넣어도 소화가 되나? 강아지? 모르겠네. 하나로는 배가 안 차나봐. 몇 개 더 넣어주자. 몇 개 들어가야 돼? 됐다. 3개 넣어주니까 만족했네. 다음은 목이 말라. <laughs> 목이 말라. 목이 마른 아저씨예요. <laughs> 콧구멍. 아, 여기 콧구멍으로도 넣어줄 수 있잖아. 코로 물러버리기. 이거 고문 아니야? <laughs> 이거는 고문인데 입으로 넣는 게 아니라 코로. 아, 물 엄청 쌓인 거 봐. 물 들어간다. 물 들어간다. 됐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삼켰어. 이거는 뭐야? 정체가 뭐야? 라면 주세요. 물부터 버야죠. 라면 먹으려면. 아, 뚜껑부터 쳐야 되네. 자, 뚜껑도 드시고. <laughs> 아, 뜨거운 거. 뜨거운 거 다 넣어버리기야. 살려주세요. 뜨거운 거까지 다 넣어버려, 이거. 컵까지 먹어버려, 컵까지. 먹어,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을 수 있나, 이거? 들어가라고. 잠깐만. 튕기니까 살살, 살살. 짜, 안 되네. 잠깐만, 살살. 여기를 좀 낮춰가지고. 아, 자, 안 돼. 컵이 너무 단단해. 조금 씹어야 될 것 같은데. 씹어봐요. 아, 근데 이가 없구나. 됐다, 됐다. 들어갔다. 휴, 아, 라면 통째로 먹어버렸다. 컵. 다음은, 이번에는 사람인데 변기에 앉아가지고 밥을 먹으려 그러네. 먹자마자 바로 쌀라고.
자, 물고기 넣어주면은 물고기가 춤을 추는데 들어가면은 위장을 거쳐가지고 꼬리가 걸렸는데 됐어. 이제 돼가지고 바로 대장으로 똥으로 부지지지지지직. 예, 클리어. 다음은 이번에는 머스타드도 좀 뿌려줘야 되나봐요. 이거 어떻게 뿌리지? 머스타드를 이게 뿌려진 거야? 자동으로 뿌려지네. 누르니까. 이렇게 흔들면 계속 나오나 머스타드? 일단은 머스타드 통을 먹여요. 네, 머스타드 통 먹고 햄버거 먹으면은 핫도그, 핫도그. 예! 어차피 뱃속에 들어가면 똑같으니까 똑같아요. 이거는 뭐야 이번에 또 똥 매려요. 똥을 싸야 되는데 지금 변비인가봐요. 근데 무슨 똥이 위장에서부터 똥이 생겨가지고 이거 입으로 빼봐. 똥. 오! <laughs> 됐어요. 아저씨 됐어요. 뺐어요. 똥 뺐어요. 입으로 뺐어요 똥을. 세상에 이럴 수가. 엄청 더럽네 이거. 어우, 클리어가 안 되네. 잠깐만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다시 입으로 넣어가지고. 아이고, 이거 소세지네. 똥이 아니라 소화가 잘 안 됐나봐. 소세지가 너무나 고단백이라 위장이 약한 사람은 소화가 잘 안 되나봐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직접. 다음은 계란 후라이를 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계란 후라이 되기 전에 잠깐만, 계란이 덜 깨졌는데? 노른자가 안 나왔잖아. 아이고 아이고, 날계란 먹으면 안 돼요. 구워야 돼요. 잠깐만요. 아이고, 껍데기부터 조금 치워야겠다. 껍데기 먼저 드세요. 이거 아직 안 익었어요. 익힌 다음에 먹어야 돼요. 껍데기 먼저 드시고. 이거 어떻게 떼내지? 껍데기 떼내야 되는데. 아, 차. 차. 됐다. 떨어진다. 노른자 구워야 돼. 구워야 돼. 기다려. 자, 껍데기에도 칼슘이 많이 들어서 먹으면은 건강해질 수 있어. 몸에 좋을 수 있어. 됐다. 다 떨어졌다. 껍데기 다 뗐다. 기다려봐요. 껍데기부터 드시고, 껍데기 치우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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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익었다고. 안 익었다고요. 껍데기 치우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들어가 버렸네. <laughs> 들어가 버렸네. 껍데기 치우고 먹일라 그랬는데. 다음은 <laughs> 할머니가 늑대한테 잡아먹혔어요. <laughs> 자력으로 빠져나옴. 예끼 놈 어디 먹을 게 없어서 할미를 먹어. 어? 할미 먹냐고. 토끼 당근 줘라. 당근 너 하나 보니까 클리어네. <laughs> 이번엔 사람. 이거는 목젖인가봐요. 목젖이 되게 기네. 감자튀김 넣어주세요. 근데 감자튀김 많이 먹으면은, 어이구, 목젖 떨어졌다. 헉! 이거 떨어져도 되는 건가? 필요 없어. 일단 먹는데 필요 없어. 나는 오늘 맛있는 거 먹는 날이에요. 도너츠. 와, 케이크. 왕 케이크 먹고 싶다. 엄청 맛있겠다. 한 입에 <laughs> 케이크 한 입에 쏙 들어간 줄 알았지. 안 줄 거지롱. 너무 맛있겠다. 너무 부럽다. 줄 줄 알았죠. 저.
박혔다. 뱃속에서 안 떨어져요. <laughs> 이거 이거. 아, 도너츠 고장났다. 어쩔 수 없지. 이거 다시 넣어주면 예. 사자. 사자. <laughs> 이 친구들 왜 그 입이랑 똥구멍이랑 다 뚫려 있는 거야. 고기 조심해서 넣어야 돼요. 나 고기 익혀달라 그랬는데, 아, 날고긴 몸에 안 받는다고요. 부직 부직. 아, 난 약 먹기 싫어요. 아니구나, 약 먹고 싶어요. 아, 감기 걸렸나봐요. 얼굴이 퍼렇게 질렸네. 왜 그러지? 여기 약 들어갑니다. 약 들어갑니다. 꿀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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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럭. 아, 몸이 치유되는 기분이야. 꿀럭 꿀럭. 아, 치유됐다. 다음은 호두까기 인형이네. 아, 호두까기 인형한테 호두를 까가지고. <laughs> 내 이는 굉장히 강하지. 알맹이가 안 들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아, 그러면은 까지기 전에, 아, 집어넣어야 되는 건가? 뭐야, 껍데기만 먹어도 좋아하나봐. 호두까기 인형이라. 다음은 나 수박 먹고 싶어요. 아, 수박 잘라달라고? 수박으로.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세요. 회전회오리 촥! 한 번 더 촥! 이 정도인가? 한 번 더 촥! 더 잘라! 한 번 더 촥! 한 번 더 촥 촥 촥 촥 촥 촥 촥 촥 촥 촥. 아, <laughs> 뭐야, 박혀버렸어. 아, 이거 안 되는데. 박혀버렸어요. 칼이 박혀버렸어. 이거 안 빠지네. 다시. 됐다 됐다. 조심해. 착. 이거 들어가나? 한 번만 잘라가지고. 아, 안 들어간다. 이거 딱 요만큼 크기인 것 같아요. 이것도 안 들어가는데? <laughs> 배 찔리고 있어. 배 계속 찔리고 있다 이거. 으아, 됐다, 됐다, 됐다. 아, 맞고 싸버리기. <laughs> 다시 1탄으로 돌아왔네. 아, 다 깼다. 이제 없어요. 다 깨버렸어요. 아, 배고픈 아기한테 우유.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아가야! 먹어 먹어. 아, 안 들어가죠 이거. 턱도 안 들어가죠. 아, 먹어. 아, 잠깐만. 아, 이거 좀 그런데. 아, 됐어 됐어. 금방 고쳐줄게. 고쳐줄 수 있어. 고쳐줄 수 있다고. 자, 들어가. 됐다. 클리어. 예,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요, 먹여주세요 라고 하는 <laughs> 게임이었는데요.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청새치뿅. <laughs>